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땡칠이의 미심쩍은 비트코인입니다. 어, 지난번 글에서는 피씨로 메타마스크 지갑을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뤘었는데요. 어, 많은 분들이 모바일로 메타마스크를 이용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보충적으로 준비했습니다. 또한 차후에 피씨용이나 모바일용이나 같은 지갑 주소라도 관리 방법에 따라 얼마든지 다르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있을지도 모르는 혼란을 방지하고자 그 첫걸음으로 오늘은 모바일에서 메타마스크 계정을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각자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 등에서 메타마스크라고 검색을 해주시고 위 그림과 같은 앱을 다운로드 해줍시다. 혹시나 피싱 앱 등이 있을 수 있으니 회사와 다운로드 수가 많은 것들을 구분해서 다운로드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암호 설정하기 단계입니다. 앱을 실행시키시면 아래와 같은 화면들이 나오는데요. 네, 좋은 말들이 써져 있고요. 어, 실질적으로 중요한 말들은 아닙니다. 계속해서 아래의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위 화면에서처럼 계정 시드 구문으로 가져오기와 새 지갑 생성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계정 시드 구문으로 가져오기 메뉴는 나중에 뭐 핸드폰을 바꿨다거나 하는 경우에 지갑을 복구하는 경우에 사용하는 메뉴고요. 저희는 지금 새로운 지갑을 생성하고 있으니까 아래쪽에 새 지갑 생성이라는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 다음은 지갑 보호하기 단계입니다. 시작을 눌러줍시다. 어렵지 않습니다. 빈칸에 암호를 입력해 주시고 맨 아래 네모칸을 체크한 후 암호 생성 버튼을 눌러줍시다. 이제 곧 계정 시드 구문을 메모해야 합니다. 시작을 눌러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안내 문구가 많이 있습니다. 좋은 말씀이니까 읽어들 보시도록 하면 좋겠고요. 다시 한 번 더 아래에 시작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 화면에서는 어, 가운데 저 어두운 부분을 클릭해 주시면 열두 개의 영어 단어가 나옵니다. 이것을 시드 구문이라고 하는데요. 이 시드 구문은 그 누구에게도 보여줘서는 안되고 꼭 반드시 잊지 않도록 메모를 하거나 금고에 보관하거나 여러 곳에 나눠서 보관하는 등의 방법을 이용해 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지갑은 은행 계좌와 같습니다. 꼭 안전하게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열두 개의 시드 구문을 꼭 메모를 해 주신 다음에 아래의 계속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열두 개의 단어가 보이는데요. 아까 전에 저희가 메모한 그 시드 구문 열두 개를 순서대로 누르면 되는 단계입니다. 일 번에서부터 십이 번까지 틀리지 않도록 잘 눌러주세요. 그리고 완료를 누르시면 이제 모든 단계가 끝났습니다. 이제 우리도 암호화폐의 세상에 첫 발을 내디딘 것입니다. 이제는 거래소를 벗어나서 디파이, 엔에프티 혹은 피투이 등의 다양한 분야에 투자를 할 수 있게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모바일을 이용해서 메타마스크 지갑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